다양하고 재밌는 sports 소식을 알려드리는 sports 전문 채널 SGS 매니저가 간다. 안녕하세요, 천혜린입니다. 유명 축구 구단뿐 아니라 K리그의 외국인 선수들 중에 유럽 출신 선수와 남미 출신 선수들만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의외로 자주 보이는 선수들이 바로 아프리카 출신 선수들인데요. 특유의 스피드와 파워를 자랑하는 게 아프리카 축구 선수들의 매력입니다. 에프씨 바르셀로나도 높은 명성을 지닌 확고한 축구 선수들을 두고 유럽의 빅클럽들과 경쟁하는 것이 힘들어짐에 따라 시장 전략을 다른 곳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 이천이십일 년 주안 라포르타가 도착한 이래로 경영진은 어린 인재를 찾는 데 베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폭발하여 엄청난 가격에 도달하기 전에 말이죠. 이것이 바로 바르사의 전략입니다. 물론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페란, 쿤테, 하피냐, 레반도프스키와 같은 강력한 추가 영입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주급 삭감 요구, 주급 미지급 등의 논란 사이에서 필요할 때만 조금씩 일어났습니다. 이적 시기에 대규모 작업을 위한 경제적인 여유가 없는 것인데요. 그래서 더욱이 미래에 중요해질 수 있는 덜 집중된 지역의 어린 축구 선수를 발견하는 네트워크를 개발하는 데 초점을 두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서 아프리카 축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한동안 구단은 말리, 가나, 나이지리아, 세네갈과 같은 전략 국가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신흥인재를 발견하기 위한 구조적인 수준의 계획을 수행해왔습니다. 이 네트워크는 주안 라포르타 회장이 직접 내세운 전략이며 세르지 바르주안이 이것을 이끌 핵심 인물로 보입니다. 전 바르사 선수이자 로날드 쿠만이 해고된 후 일군 팀을 잠시 맡았던 그는 다이아몬드를 찾기 위해 이미 몇 차례 아프리카를 방문했는데요. 이때 말리 출신과 가나 출신의 두 명의 어린 인재가 이번 시즌에 이미 테스트를 받았다는 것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이브라임 디아라입니다. 이브라임 디아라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유망한 젊은 유망주 중 한 명입니다. 이 말리의 원더키드는 지난 몇 년 동안 아카데미 아프리카 풋에서 도약을 이루었는데요. 또한 그는 말리의 십칠 세 이하 팀의 주장을 맡고 있으며 가장 최근 fifa 십칠 세 이하 월드컵에서 팀을 이끌었습니다. 십육 세의 이 선수는 아직 유소년 선수로 일군 무대의 모습을 드러내진 못했는데요. 오른쪽 윙어를 주 포지션으로 마지막 삼분의 일을 직접 돌파하고 골을 보는 안목으로 유명한 디아라. 십이월 십팔 세가 되면 바르셀로나에 입단할 예정입니다. 트라이얼에 참석한 다른 축구 선수는 가나 출신의 다비드 오드로입니다. 자국의 프리미어리그 팀 아크라 라이온스에서 수개월간 뛰고 있는 가나의 레프트백입니다.
그의 경우에는 첼시에서 삼 주간 훈련을 받았고 좋은 인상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알폰소 데이비드와 유사한 플레이 스타일로 경합에 강하고 마무리 능력이 좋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한 명은 가볍게 뚫는 on the ball 능력 또한 강점인데요. 그가 십팔 세가 되는 유월부터 그를 영입하기 위한 작업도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바르사뿐 아니라 많은 명문 축구 클럽들이 주시하고 있는 선수인 만큼 그의 영입에 더욱 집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두 선수는 유소년 팀에 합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상승세를 이어간다면 십육 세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 라민 야말과 함께 최전방의 장기적인 해결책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바르사의 전략은 바르셀로나가 가비, 페드리와 같은 현재 일 군 주전 선수들과 계약하는 데 도움이 되어 왔습니다. 재정적인 논란에도 선수 라인업으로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켜온 팀이니만큼 이 선수들의 성장이 정말 궁금해집니다. 지금까지 에프씨 바르셀로나가 집중하는 아프리카의 재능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라리가 챔피언인 바르셀로나는 가장 뛰어난 유망주를 찾기 위해 끊임없이 시장을 샅샅이 뒤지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바스라 최고의 공격수이자 아프리카 최고의 선수인 사무엘 에투가 바르셀로나에서 전성기를 보냈던 것처럼 에프씨 바르셀로나가 발견한 아프리카의 재능이 활약을 펼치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팀의 명성을 지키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있는 바르사의 소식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희 SGS 매니저가 간다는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